친구들과 선생님들의 초상권은 사전에 허락을 받고 진행했습니다. 타임랩스 형식이라 다소 어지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속의 주인공 현대공고 삼 학년 학예부장 김동근입니다. 자, 출발! 여러분이 오늘 보실 영상은 현대공고에서의 일주일 생활 모습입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에 기상을 하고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밥을 먹고 등교를 합니다. 일 교시부터 실습을 하러 가야 돼요. 벌써부터 다리 힘이 다 빠졌어요. 용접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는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지친 영혼을 달래고 있는데 반갑지 않은 사람이 많네요. <laughs> 장난이고 저희가 마스크 안 써서 혼내신 거예요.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제가 학생회 임원이라 가지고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밥 먹고 난 자리를 닦고 소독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경고 하나 드리자면 좀 어지러울 겁니다. 자, 이만하면 다 했겠지. 어디 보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모든 걸 받아들일 만큼. 평화로운 점심시간이에요. 남자들끼리 우아하게 티타임도 즐기고 담화도 나누면서. 야, 참 보기 좋은 풍경입니다. 평화로운 점심시간도 잠시 오 교시는 이론 수업이에요. 여러분도 듣기 싫을 테니 바로 이 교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저 눈 뒤집혀. 화요일 마지막 수업은 미술이에요. 이번 주는 무슨 돌멩이 같은 거에 이름을 파서 도장을 만드는데, 이야, 생각보다 돌이 약해서 바로 만드네요.
선생님 다 있습니다.
<laughs> 일 분 삼십 초 만에 화요일 수업이 다 끝났어요. 나이 들면 시간 빠르게 흘러가는 게 사실인가 봐.
네.
바로 저녁으로 넘어갑니다.
왜 춥나 했더니 씨 창문 열으니까 씨 춥지.
춥다면서 창문 열어놓고 저 몸부림 떠는 것 좀 보세요.
어, 아 추워라.
제가 봐도 참 한심. 자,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이 분입니다. 열한 시에 폰검사로 내려가야 됩니다. 학생의 두 번째 업무예요. 학생들이 핸드폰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빨리 가, 빨리 가. 아, 화내지 말아요.
애들이 자꾸 장난쳐서 그런 겁니다. 절대로 화낸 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사원쌤이랑 폰검사까지 다 하고 이번 주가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저도 올라가서 공부 조금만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안 가?
지금 공부하면서 뭐라 뭐라 설명하는 것 같은데 어, 솔직히 무슨 말인지 몰라서 그냥 넘겼습니다.
네, 안녕.
화요일 밤이 지나갑니다.
자, 출발! 방금 눈을 감았는데 출발해야 하네요. 오늘은 바로 교실로 올라가서 자습하고 실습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굉장히 평화로워 보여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건 폼보드를 이용해서 배의 일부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앞날 어두운 줄 모르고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면접을 봐야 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급하게 준비했는데 사람 기빨리게 하네요.
우리가 뭐 교육과정도
어떻게든 준비는 다 하고 선생님 차 타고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면접 보고 보니까 바로 청소 시간이더라고요. 우리의 청소 시간은 마치 전쟁터와도 같죠.
날 죽이려고 저주한 것 아니냐?
전하께서 저를 죽은 사람 취급하시기에 제가 제 무덤을 판 것입니다.
너 지금 자결하면 세자의 이름은 잃지 않을 것이다.
언제부터 나를 세자로 생각하고 또 자식으로 생각했어?
네, 여러분 실제로 이러시면 혼납니다. 바로 목요일이네요. 오늘은 불꽃이 튀는 용접을 하기 때문에 발토시, 앞치마, 팔토시, 안전모 등등 보호구를 정확히 착용하고 용접을 해야 합니다. 사실 목요일은 용접 말고 딱히 보여드릴 게 없어서 청소하고 바로 금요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저희 고프로 대여 기간에 쉬는 날이 많이 겹쳐가지고 금요일에 촬영을 못했어요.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아마 사월 달에 저희가 처음 촬영한 건데, 저희가 만들려는 프로젝트 작품이 트럭이에요. 이제 이걸 모티브로 해서 이제 똑같이 만드는 게 저희 과제인데, <laughs> 아니, 저는 이걸 슬프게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너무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학교 브이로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시면서 불편한 부분 많이 있었을 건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모두들 감사하고요. 현대공업고등학교 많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